특장차 화물차 매매 매입 전문 에이치제이트럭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는 올뉴마이티 삼 점 오 톤 오토미션 광폭 윙바디를 소개드리겠습니다. 보고 계신 차는 이십사 년 십이월 최초 등록됐고 실주행거리는 일만 오천이백 킬로미터를 운행하여 짧은 운행 기록을 보여주고 있죠. 차량의 색상은 무난하고 때가 타지 않는 흰색이며 망가진 곳 없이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것을 확인하여 걱정하실 게 없는 컨디션이에요. 정품 윙바디이기에 견고하고 튼튼하여 윙 작동 상태도 정상적으로 작동하여 걱정하실 게 없는 모습이죠. 윙 제원은 길이 오천팔십팔, 폭 이천삼백, 높이 이천이백이며 바닥은 나무로 되어 있어 중량짐 운반에도 걱정 없는 모습이에요. 알루미늄 파워게이트가 장착되어 작업 효율성이 뛰어나요. 캐빈 실내 상태를 확인하시면 시트 가죽 상태는 새것같이 깔끔하며 실내 클리닝을 실시하여 쾌적한 실내 컨디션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옵션으로는 네 채널 카메라, 블박 후방 카메라, 매립 내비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되어 있는 풀옵션이라 차량 구매 후 따로 구비하실 게 없어요. 보고 계신 차량은 앨리슨 오토미션이라 연비 운행 가능하며 운전 피로도를 덜어주죠. 타이어의 트레이드 잔량은 구십 퍼센트 남아있어 바로 현장 투입 가능하며 추후 교체 시기에 맞추어 교환해 주시면 더욱 좋아요. 지금까지 올뉴마이티 삼 점 오 톤 오토미션 광폭 윙바디를 소개드렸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에이치제이트럭으로 문의 주십시오. 감사합니다.